안녕하세요. 창업스낵의 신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은요, 경상남도 여성공동체 창업지원사업 참여자 모집 공고입니다. 제목은 이러한데요. 사실상 사회적기업 육성사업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안내를 드리겠지만 굉장히 유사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을 전달해 드리는 거니까 잘 <laughs> 걸러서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원 내용은 사업개발비입니다. 최대 천오백만 원을 지원해주고요. 대표적으로 역량 강화, 홍보, 마케팅, 창업활동에 필요한 어, 일반적인 그 사항들을 일괄 지원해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사업화 지원 사업의 유형에 해당이 되고 창업 지원 사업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창업 자금의 산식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지원 사업들이 최대 얼마라고 적었을 때 자부담 비중이 어, 지원금이 천만 원이라고 가정하고 자부담이 십 퍼센트면 천백만 원인 경우가 있고요. 구십몇만 원이 자부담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원금이 천만 원이라고 할지라도 브이에이티 자부담 같은 경우에는 천백만 원이 되겠지만 단순한에게 공급가액으로 지원을 해줄 경우에는 천만 원에서 자부담금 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만 원이 아니라 구십몇만 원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 백만 원으로 끊어서 자부담 백만 원, 정부 지원 구백만 원 이런 식으로 많이 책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오해하지 않으시게끔 제가 한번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최대 지원금이 천오백만 원인 경우에 자부담금 삼십 퍼센트 기준이면 육백오십만 원이 자기부담금이고 총 금액, 합산된 금액이 이천백오십만 원이 총 사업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오백만 원에 삼십 퍼센트 자부담이면 육백오십만 원 더 얹으셔서 사업을 운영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격 요건은요, 경력 단절 등 여성 문제와 관련하여 혁신적인 창업 아이템을 보유하고 있고 지속적인 활동 의지가 있는 창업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사실상 이게 좀 두루뭉술한데요. 경력 단절 여성 등을 대상으로 하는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 대표적으로 일자리 창출 사업, 전문가 양성 과정 등이 대표적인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리자면은, 음, 경력 단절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사십 시간 풀근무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 해소를 위한 아이템들을 책장에서, 어, 책장이라기보다는, 어, 관계시켜서 잘 융합하신 다음에 사업을 구성한다라고 하면은 뭐 특이사항 없이 잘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경상남도 중요 포인트입니다. 해당 지원 사업은 경상남도 기준입니다.
자, 경상남도 소재 경력 단절 여성 등 삼십에서 오십 대 여성이 삼 인 이상으로 구성되어야 되고요. 창업팀 대표자는 개인 또는 법인 사업자를 보유하지 않은 자여야 합니다. 여기서 생애 최초 지원은 아니고요. 폐업한 이력이 있으시더라도 크게 문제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해당 지원사업 공고문 기준입니다. 하지만 의구심이 들 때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당 지원사업이나 운영기관에 전화 문의하셔서 어, 속된 말로 헛일 안 하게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뭐 사실은 지원기관이랑 통화해서 자격에 문제가 없다 해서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선정 다 되고 나서 사업비 쓰고 나서 탈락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불미스러운 상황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 신청기간은 칠월 육일 십팔 시까지고요. 지원 방법은 이메일 접수입니다. 해당 이메일 공유 드릴 거고요. 창업스낵 카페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해당 공고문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창업스낵 카페도 많이 이용해 주세요. 자, 팁을 조금 드리자면요. 제가 이 제목과 다르게 사회적 기업이라고 제가 느꼈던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심사 항목에 사회적 기업 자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부 내용은 신청 동기 및 문제 해결, 그리고 사업 추진 의지, 경력, 전문성, 네트워크 및 자원 연계 등이 있습니다. 이 해당 내용들이 대부분 사회적 기업 육성과 사업과 조금 일맥상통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참고하셔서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유형의 사업들, 즉 사회적 기업과 관련된 유형의 사업들은 사회 목적이 중심이 되어야 되고 그 사회 목적에 따른 문제 해결과 그에 따른 수익이 바탕이 되었을 경우에는 성공적인 사업계획서 작성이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심사 항목 몇 가지로 좀 더 이야기를 하자면요. 기대 효과에서 사업의 경제적 효과 및 지속 가능성, 그리고 사업 성과, 목표 달성 가능성 등등이 있습니다. 이걸 다른 의미로 말씀드리자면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 물어보고 사회적 효과와 경제적 효과, 이 두 가지를 필두로 잘 작성을 해주셔야 되지 않나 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사실 대부분의 지원 사업들이 단순하게 기대 효과로만 적혀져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작성하실 때 다양한 방면으로 내가 해당 사업을 지원하게 되었을 경우 또는 운영하게 되었을 경우에 미치는 특정 임팩트가 중요합니다. 특히 사회적으로요. 해당 사업은 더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대략적인 지원 사업에 대한 안내는 끝이 났고요. 이 해당 사업의 제목이 여성공동체 창업지원사업 모집 공고긴 하지만요. 사회적 기업 육성과 거의 결을 같이 해도 무방하지 않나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사회적 가치가 조금 중점이 되고 그 중에서 경력 단절 여성과 어, 합치되는 사업 아이템을 잘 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합치되는 아이템이라고 하면요, 똑같이 도넛이나 빵을 팔고 또는 카페를 하더라도 이 경력 단절 여성과 어떻게 잘 묶어서 풀어나가는지에 따라서 차이가 생긴다는 점 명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Ready now, gentlemen.